다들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만족스러운 여행이었는가 좀 모르겠어. 걷기도 오래 걸어 다녀가지고. 근데 개인적으로 좋긴 했어요. 좋긴 했는데 혼자 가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아. 좀 같이 피규어 구경도 하면서 하면 참 좋았을 텐데. 원래는 혼자 여행을 되게 좋아했는데 이젠 같이 여행 갈 수밖에 없는 몸이 돼버렸잖아. 하여튼간에 미친놈들 그냥. 거기서 3박 4일 동안 진짜 존내 처먹었어요. 일본을 싹 도착을 하니까는 근처에서 시킨 게 타코야끼. 내가 좀 맛없는 집에서 산 건지 몰라도 그냥 냉동 타코야끼인가 싶을 정도로 좀 평범했어요. 오사카 타코야끼 좀 잘한다더니 이 새끼들 좀 느낌 없는데? 약간 이런 느낌. 우리나라에서 먹은 타코야끼는 비슷해. 여기서 먹었던 생콜라. 생콜라를 판다길래 먹어봤는데 맛있긴 하더라고. 탄산도 좀 더 들어있는 것 같고. 생콜라가 또 신기한 게 펩시잖아. 펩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끈적끈적한 게 없어요. 시원하게 넘어가요. 괜찮아. 그리고 이제 제가 처음 한 끼를 먹을 가게에 도착을 합니다. 바로 나마비를 한번 싹 시켜주고, 처음 나온 거는 오사카 명물 쿠시카츠. 되게 맛있었어요. 쿠시카츠 가게에서 파는 쿠시카츠가 아니라 경양식 집에서 파는 그런 쿠시카츠였어. 그런데 여기서 먹은 쿠시카츠 때문에 제가 나중에 쿠시카츠 집을 또 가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같이 추가로 시켰던 서로인 스테이크. 그래서 이렇게 한 상차림. 다음 갈 곳을 위해서 일단 좀 남겼어요. 어쩔 수 없이. 원래 야채까지 다 먹는 게 제 신조인데, 다음은 오사카조라고 하는 오사카성의 그 입구 쪽이고요. 오사카성 예쁠 것 같은데 해가지고 오사카성 와가지고 구경을 했는데 여기가 진짜 준내 넓었어. 그래서 어쩌다 보니 한 3, 4km짜리 러닝 코스를 그냥 내가 혼자 걸었어. 길을 잃어가지고 중간에 <laughs> 공원에 되게 넓게 스타벅스 한 게 있는데 여기가 스타벅스인데 반대쪽 스타벅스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한 바퀴를 쭉 돌아서 서쪽 스타벅스에서 동쪽 스타벅스까지 와버린 거야. 한번 뺑 돌아서 너무 오래 걸어가지고 진짜 다리가 진짜 존내 아픈 거야. 여기서 한 3, 40분 쉬었어. 앉아서 그냥. 결국에는 택시 정류장이 도저히 안 보여가지고 지하철 타고 갔습니다. 숙소 돌아올 때 한 4, 5시쯤 돼서 누우자마자 눈 잠깐 뜨니까 7, 8시 돼 있어. 목욕 한번 쫙 하고 나니까 배가 존내 고파. 그래가지고 야키니쿠를 먹으러 갔어요. 여기 약간 다 테이블석이야. 되게 끈적끈적하고 진짜 노포 감성 그대로였는데 고기 품질은 되게 좋아. 이거는 규탄, 그리고 흑탈 와규 설로인 부위입니다. 이렇게 또 커팅도 해주시고 굽기 정도 이 정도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고, 내가 이 정도 굽기 정말 좋아합니다. 근데 난 웨이팅 없이 갔는데 나 이거 다 먹고 나오니까 웨이팅이 줄이 되게 길더라고. 빨리 오길 잘했다. 그래서 이제 나가면서 아, 뭔가 좀 없나? 바로 구글 지도로 켜가지고 야키토리를 먹어볼까? 이때가 한 10시쯤 됐는데 10시면 진짜 다 닫아. <laughs> 마침 구글 지도에 검색되지 않았는데 가게가 있는 거야. 들어가니까 와, 진짜 맛있었어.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닭껍질, 뭐 삼겹살, 이거가 야 여러분 이게 진짜 개 미친 GOAT예요. 이게 진짜 고소하고 너무 그 간을 잘 맞춰가지고 짭짤하게 이거에 맥주 한 병을 다 비웠어요. 진짜로. 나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었어. 좀 해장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<laughs> 편의점을 갑니다. 근데 그 편의점을 두 곳을 털어요. <laughs> 한국식 오뎅 국물이랑 맛이 좀 다른가요? 좀 그 칼칼한 맛은 없어요. 여기는 그냥 간장으로만 국물을 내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도 깊은 맛은 좀 있어요. 오래 끓인 것도 있고 안에 무도 들어갔고 했기 때문에. 왼쪽 그릇이 더 맛있었어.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어. 오른쪽 그릇에서 보시면은 까맣지 않아. 오래 익히지 않았다는 뜻이야. 그래서 요거가 진짜 개 고트였고 요거는 그냥 좀 평범한 느낌의 오뎅이었다. 이날 일본에서만 6개 정도. 예. 근데 이렇게 먹으면은요, 다음날 아침을 못 먹어요. 왜냐? 배가 불러. <laughs> 배가 고픈 기억이 없어. 야, 나 이거 여기서 실제로 일본의 소꿉친구가 존재하는 걸 여기서 알아버렸잖아. 여기 뢴트게늄과 여름이 일본판 버전 여기 계시잖아.
뭐라는 거야? 오사나 나지미가 뭐야 또. 알아들을 수라도 있으면 좋겠어 진짜 제발. <laughs>
그래서 여기 막 벚꽃들 피어있는 데에서 둘이 막 놀고 계시는 거야. 나 이거 보고 나서 박수를 막 치면서 아 멋있다 역시 이거지 하면서 진짜 10년 뒤가 또 궁금해지죠 또. 여름이님, 이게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소꿉친구입니다. 오사나 나즈미. 아시겠어요 여름이님?
그걸 왜 저한테 뭐 이렇게 해달라고요? <laughs> 아 저희 그럼 이세페 때 그네에서 만나요. 예, 그네 한번 밀어드릴게요. <laughs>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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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런 거를 이제 말로 하면 안 되고 공터를 걷다가 이런 상황들을 목격을 한 거야. 얼굴과 몸이 옛날에 렌트와 옛날에 여름이로 딱 바뀌면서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다가 눈물 한 개 또르르 이렇게 흘러가면서 오랫동안의 추억이 이제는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는 거를 생각이 되면서 약간 절망적인 그 소꿉친구의 심정이지만 남주는 그게 오해인 거죠.
어디까지 망상하는 거야? 그만해! 그만하라고! <laughs>
알고 보니 남매였던 거 아님? 남매여도 난 좋다고 생각해. 요즘 가족들끼리 사이가 안 좋다 이제 그렇다고 하는데 난 사이 좋은 남매도 존재한다고 생각해.
이게 다 여동생이 예쁘면은 오빠들이 다 알아서 잘해줘요. 고마워해야 돼요, 우리 오빠들은. 나 같은 여동생이 어딨냐니까? 지들이 그냥 어릴 때는 생체 매크로 마냥 돌려놓고서는 이런 오빠 둔 거 고마워 여겨라. 왜 개웃기고 자빠졌네. 예쁜 여동생 두니까는 자기들이 저절로 다정한 오빠가 되는 거지.
잠깐 음미 중.
왜 내 어릴 적 추억이 뢴트게늄님의 맛있는 먹거리가 되고 있는 건데요? <laughs>
제가 진짜 일가 친척들이 다 남자 형제들밖에 없었거든요. 내 추억이 덧칠되는 기분 좋네요.
네?
좋네요.
<laughs> 고마워요. 아니 왜 기억을 갈아 끼우고 그러세요? 저희 오빠들의 기억을 왜 가져가시는 거예요? 오! <laughs> 눈 감지 마요! 아니 지금 덮어쓰기를 너무 하신 것 같은데 저기 제 오빠 아니세요?
세상에 기억을 더 씌우는 임플란트가 있다면
나한테 여동생이 어딨어? 어? 야 여행 보내주는 여동생이 어딨냐고.
소꿉친구의 여동생에 이제 부자 공녀까지 담당하시는 거야?
그만해. <laughs> 그만해. 내가 미안해. 내 삶이 미안해. 내 24년의 인생이 미안해.
아니 미안하지 마! 너무 좋아!
근데 나는 그런 거 없었어. 7살 때 이사를 와가지고 유치원 때 친구들이랑 연락이 다 끊겼어요.
아, 전학생까지. 아니 얘들아, 나는 속성 추가가 아니라 노가리 까고 있는 거예요. 이것도 렌트님한테 가져가서 속성 받지 말고.
전학을 너무 자주 해가지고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 좀 힘들어. 그 와중에 부모님이 우리 해외로 전출 가게 됐단다 해가지고 너도 빨리 가야 돼 했는데 공항에서 친구들이 다 와가지고 막는 거야. 가지 말아줬으면 해. 우리 같이 일본에 있자 해가지고. 여름이의 인생은 라이트 노벨이다. 진짜 스토리가 왜 이렇게 맛있냐?
근데 이제 걔가 울면서 자기도 준비한 게 있다는 거야. 자기 아빠 차 이제 딱 문을 여는 거야. 저희가 그때 마지막으로 만난 거였거든요. 저희 가족이랑 걔네 가족이랑.
가족들끼리! 가족들끼리! 아! 아! 거의 뭐 니세코이 스타트 같은 느낌이네. 거의. 아, 잠깐만.
걔가 핑크색 머플러 사줬어. 아, 하필 또 렌트님 색깔이라고요? 하, 진짜 그러게요. <laughs> 진짜 억울한데 걔 진짜 인천 살아요. <laughs> 저 걔 보러 인천 가요. 진짜 죄송한데 저 렌트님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?
여러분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전 어떻게 망상을 좋아하는 거지 현실로 만나고 싶진 않아. <laughs> 현실과 망상과는 개별의 기간이기 때문에 그런 망상이 깨져버린다고. 제가 여기서 음미하는 거는 그와의 좀 추억, 그런 friendship, 소꿉친구와의 그런 우정, 그런 거가 더 맛있는 거야, 여러분들. 자꾸 저의 그런 거를 뭐야 뭐야 같은 식으로 곡해하지 말아주시겠어요?